안녕하세요. 은둔타로입니다. 어, 오늘은 다음주 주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으로도 골라주세요. 순서대로 리딩 됩니다. 첫 번째, 여섯 개의 막대기 카드 고르신 은별님. 오, 여섯 개의 컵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섯 개의 컵 카드는 첫사랑 카드예요. 어, 첫사랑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재회의 카드라고나 할까요? 그러나 귀인은, 귀인 운이 있는 그런 카드니까요. 추가 카드를 더 뽑아보고 어, 어떤 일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음, 음, 어, 이렇게 재회의 카드가 나왔는데, 음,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뭔가 결혼식을 하는 듯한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계약을 하기도 하고, 어, 뭐 동업제의, 회사 같은 경우, 일 같은 경우. 근데 지금 어, 뭔가 사랑과 관련된 일이 아닌가. 이게 사랑의 시작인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첫사랑을 만나서 아니면 뭐 재회를 해서 누군가를 재회를 해서 사랑이 다시 시작이 될 수도 있죠. 근데 또 그 다음 카드가 기사의 컵 카드로 프로포즈의 카드, 카드예요. 이것도 똑같이 의미가 비슷해요. 뭐 동업제의나 뭐 이렇게 프로포즈를 하는 상대방에게. 그러나 지금 걸어가고 있잖아요. 천천히 걸어가고 있거든요. 그래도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단 나, 낫지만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백마, 백마탄 기사님이 지금 프로포즈를 하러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카드는 고난이 끝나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귀인이 옴으로 해서 내 고난이 끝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이 파도치는 이 호수에서, 강에서 저쪽 파도가 치지 않는 그런 섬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뭐 돈으로 힘들었던 거, 대출 갚기 어려웠던 거, 그런 것들이 천천히 이제 해결이 되는 그런 모양새이기도 하고요. 또 이동수가 있는 그런 카드이기도 합니다. 여덟 개의 검카드, 일곱 개의 동전카드, 여사제 카드 나왔는데요. 음, 고난이 끝나가는데 근심과 걱정이 있으시네요. 근데 굉장히 지혜로우세요. 이 바닥에 물이 지혜를 나타내는데 지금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동굴을 파고 들어가셨는데 나오기가 어려워요. 그쵸? 근심, 걱정, 고민 있을 때 혼자 있고 싶잖아요. 언젠간 이제 아, 이제 됐다. 내가 포기할 때쯤? 아니면 새로운 생각을 해낼 때쯤? 희망이 생길 때쯤? 그때가 되면 안대를 벗고 저 칼 사이를 빠져나올 거예요. 지금은 힘들지만, 음, 근데 이 고민이 그 다음 카드 때문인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이동수가 있어요. 이동수가 있고, 어, 이 별, 이 동전 한 개가 내 이익이고 여섯 개가 남의 이익이거든요. 그래서 이직운을 거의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직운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직을 하는 편이 더 나아요. 아마도 그 고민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문서운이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직운이 들어와 있는데 그 다음에 문서운이 들어왔다는 거는 음, 다른 회사에 취업이 된다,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대부분 이직을 고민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렇게 매매운도 있지만 이렇게 문서운이 있기 때문에 취직이 가능한 그런 느낌입니다. 음, 그러고 보니까 프로포즈 카드가 세 장이 나왔어요. 어쩌면 다른 회사에서 나에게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는 게 아닐까요? 음, 아니면 이렇게 새로운 사랑을 시작을 하시거나 재회를 하시거나, 음, 그게 가장 크고, 아니면 이동수, 이동수가 있습니다. 근심 걱정은 다음 주가 지나면 사라질 거예요. 힘내세요. 영차. 두 번째, 여왕의 검카드 고르신 은별님. 어, 네 개의 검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근심 걱정이 있으시네요. <laughs> 아이고, 잘 때까지도 저렇게 칼을 옆에 두고 저 세 개의 칼이 나를 겨누고 있을까봐 잠을 못 자고 있는 모습인데요. 음, 이거는 전쟁 전야에 장군이 어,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심 걱정이 많겠죠. 잠이 오지 않겠죠. 아마 은별님도 지금 근심 걱정 때문에 계속 불안한 그런 모습인데요. 어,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황제 카드, 일곱 개의 검 카드, 일곱 개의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음, 황제 카드는 음, 걱정은 없는데 나이가 좀 많아서 음, 나이가 많은데도 갑옷을 입고 그 돌 의자에 앉아 있어요. 그만큼 열심히 나이가 들어서도 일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만큼 돈도 많고 음, 일도 아직까지도 성실히 하고 정말 어, 다음 주는 정말 일도 열심히 해야지만 그만큼 재물운도 따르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도둑놈, 사기꾼. 자, 칠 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음, 적진에서 지금 칼을 다섯 개를 맨손으로 훔쳐 나오면서도 나머지 두 개를 더 못 갖고 와서 안타까워하는 그 모습입니다. 욕심이죠. 자만심을 버려야 됩니다.
근데 이게 사랑의 카드로 보면 어, 삼각관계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일곱 개의 동전 카드는 이직운이 지금 들어왔거든요. 한 개는 내 이익이고 여섯 개는 남의 이익이에요. 내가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한들 어, 내 이익이 이렇게 없는데, 그래서 이제 이동수가 들어왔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것도 이동수고요. 지금 칠 번이 두 개 들어와서 이동수가 두 개 들어왔네요. 음, 음, 근데 은별님은 뭔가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을 완성하실 것 같아요. 이직하지 않고. 완성의 카드인 열 개의 막대기 카드, 세 개의 컵 카드, 여섯 개의 동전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정말 매일매일 마을에 막대기 열 개를 진짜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저 큰 막대기를 들고 매일 실어 나르는 일을 하는데요. 진짜 너무 꽉 잡고 있어서 놓지 않을 생각인 것처럼 보입니다. 너무 착해요. 진짜 남의 일도 도와주고 거의 그런 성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더 힘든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직장에서. 근데 이렇게 또 귀인 운이 들어왔네요. 회식이나 작은 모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돈적으로 좀 힘드셨다면 이렇게 돈이 생길 일이 있어요. 아니면 이 부자라면 기부를 할 일이 있거나. 근데 지금 메인 카드가 네 개의 검 카드이기 때문에 근심 걱정이 많은 걸로 봐서는 지금 내가 너무 힘든데 이 일을 매일매일 완수하기가 너무 힘든데 이 일을 이 일에서 이동을 할까, 이직을 할까, 변화를 줄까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황제도 눈을 지금 앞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옆을 보고 있거든요. 눈치를 보고 있거든요. 그만큼 좀 회사에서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나마 그래도 회식하는 그런 귀인운이 따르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 사람이 귀인이 되어주는 거거든요. 돈을 이렇게 나눠, 나눠주는 귀인운은 있는 한 주지만 이동수가 있는, 확실히 이동수가 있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이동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한 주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왕의 검카드 고르신 은별님. 어, 두 개의 검카드가 나왔는데요. 음, 칼을 빼들었는데 왜 결정을 못하세요? 맞아요. 결정하기가 제일 힘들어요, 진짜. 아, 하지만 결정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손해예요. 빨리 결정을 해서 그거에 대한 행동을 옮기고 실천을 옮겨서 빨리 해결을 해야지, 이대로 놔뒀다가는 시간만 흘러서 더 문제가 복잡해지고 힘들어져요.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오, 네 개의 막대기 카드, 여왕의 동전 카드, 시종의 동전 카드인데요. 네 개의 막대기 카드는 결혼식 카드예요. 결혼식 카드고 축하받는 카드거든요. 음, 근데 음, 뭘 저렇게 고민이실까요? 음. 그리고 그 다음 카드는 또 이게 약간 임신 소식 기다리시는 분들 임신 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세무, 회계, 금융, 또 돈을 버는 것보다 쓰는 거를 정말 알뜰하게 잘 쓰는 그런 진짜 현모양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는데요. 지금 서 있는 곳이 꽃밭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딜 보고 있나요? 지금 동전을 보고 있죠? 그리고 하늘은 황금빛이에요. 지금 세 개 카드 모두 다 하늘이 황금빛이에요. 다음 주는 정말 행복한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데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시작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음, 오, 큰일 났네요.
여덟 개의 컵카드, 탑, 탑카드, 네 개의 검카드 나왔는데요. 여덟 개의 컵카드는 이동수입니다. 이동수고 재회 카드기도 하고요. 저 여덟 개의 컵이 추억인데요. 저 추억을, 어, 쓰러뜨리지도 못하고 아름다운 추억이기 때문에 발걸음도 떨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하지만 <laughs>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으니까 이동수의 확률이 높아요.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는데 이제 이동수가 들어왔어요. 근데 그 다음에 탑카드가 나왔어요. 뭔가 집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사하거나 이동, 변화, 부서 간의 이동. 아, 이 카드가 나오면 또 카드를 뽑아봐야 되겠죠? 두 개의 카드를 뽑아서 그 중에 한 장의 카드를 골라주세요. A, B, A, 오, 왕의 컵카드가 나왔는데요. 음, 승승장구하고 일이 잘 풀리고, 어, 여태까지 힘들었던 일을 보상받는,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열심히 일해서 일한 만큼 보상받을 그런 좋은 카드가 나왔는데요. 음, 그 카드 다음에 지금 네 개의 검카드가 나왔어요. 근데 이 검카드는 좀 불안한 카드예요. 이 세 개의 검이 나를 찌를까봐 이 한 개의 검을 곁에 두고 지금 누워있는 모습인데요. 전쟁 전에 장군이 기도를 하는 모습입니다. 뭔가 불안하세요. 지금 이 왕도 물 위에 있기 때문에 불안하거든요, 지금. 아, 아마도 이 네 개의 검카드 전에 탑카드가 나와서 이렇게 불안한 카드가 나온 것 같은데요. 이 탑카드는 이것도 전쟁에 사람들이 이제 안전한 탑에 숨어 있다가 저렇게 포탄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 문제가 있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집이나 아니면 직장.
아, 내가 부서 이동을 해야겠다 라든지 내 부서가 너무 나한테 안 맞아. 근데 억지로 하고 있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포탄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옮겨야 돼요. 집도 마찬가지예요. 집도 아, 이거 곧 집값이 떨어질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몇 년을 그냥 살죠? 그러다 어느 순간 집값이 확 떨어, 더 떨어지죠. 아니면 이제 애들 뭐 공부시키려고 했을 때 미루고 미루다가 애들은 이제 고등학교 다 졸업하고 그런, 그런 이사도 있고, 아니면 좀 뭐 위험한 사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주변과 집 주변 사람들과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불안에 지금 떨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에서도 물 위에 있어서 약간 좀 불안하고, 이 뒤에도 좀 불안하고, 처음에는 너무 행복하고 어, 새로운 걸 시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동하고 나서 좀 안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동을 한 곳에, 이소, 이동을 한 곳이 안 좋아요. 잘못 이동을 한 거죠. 잘못 변화를 준 거죠. 다시 다른 변화를 줘야 할 것 같아요. 자, B카드. 어, 이 카드도 지금 새로운 출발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절벽 위에서 떨어져도 다시 올라와서 시작하면 되니까 절벽 위에서 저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요. 하늘은 황금빛이에요. 다 날 도와줄 거예요. 지금 이동을 했는데 이동을 한 곳에서 안 좋아요. 그럼 빨리 다시 이동을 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고민을 하는 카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 불안하고. 음, 축하받고 새로 시작하는 이, 이 좋은, 어, 일에서 이렇게 갑자기 탁 카드가 나와서 저도 놀랐는데요. 뭔가, 음, 아예 이동을 안 하는 것도 음. 이동을 할 곳을 잘 알아보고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엔 두 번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하여튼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동하실 때 잘 생각해 보시고 이동하세요. 네 번째, 에이스의 검카드 고르신 은별님. 어, 열 개의 막대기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뭔가 완성하시고 어떤 일을 끝내시는 모습입니다. 다음 주에는. 근데 지금 힘겨우시지 않으세요? 지금 자기 혼자 해내기 힘든 일을 앞도 안 보이게 저렇게 나무를 많이 들고 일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힘이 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것도 매일매일. 음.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열 개의 컵 카드, 기사의 막대기 카드, 여덟 개의 컵 카드. 음, 정말 행복한데요? 여기에도 열 개의 막대기, 여기에도 열 개의 컵. 다음 주는 정말 행복한 일만 있을 것 같아요. 복권을 한 장 사보셔도 될, 좋을 것 같아요. 어쩌면 가족 구성원이 늘게 될 수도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아주 열심히 일하는 기사의 막대기 카드가 나왔네요. 하늘을 찌를 것 같지 않아요? 저 토마. 음, 정말 계획한 대로 실천을 정말 열심히 하고 성실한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마다 열심히 다 해내는 그런 행동주의의 기사예요. 근데 음, 이것도 약간 달리고 있어서 이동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도 이동수가 나왔네요. 여덟 개의 컵 카드인데요. 어, 여덟 개의 컵은 추억이에요. 그래서 지금 연인과 헤어지고 돌아서고 있는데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아요. 아직 잊지 못했겠죠? 그래서 나중에 재회를 하게 되는데 이 층층계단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 카드도 연인과 관계가 없다면 이동수입니다.
교환카드, 달카드, 아, 이동수가 엄청 많이 나왔네요. 음, 다음 주에 어디 여행이나 아니면 변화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이 교환카드는 중개를 하거나, 그러니까 매매, 어, 매매 기다리시는 분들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그리고 소개팅, 이사랑도 관련이 있고, 공무원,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공무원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달 카드는 근심 걱정이 가득하잖아요. 구설수의 카드입니다. 저 막 짖고 있잖아요. 개랑 늑대랑 전갈이랑. 근데 왜 짖지? 나는 하늘에 떠 있는데 니네가 뭐라고, 어? 짖어서 뭐 할래? 난 아무렇지 않은걸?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셨죠? 욕 좀 먹더라도 좀 참아요. 아이고, 이게 왜 계속 이런 카드가 나오죠? 초반에는 좋은데. 또 일곱 개의 검 카드는 이 적진에서 다섯 개의 검을 맨손으로 피를 뚝뚝 흘리며 훔쳐서 나오면서도 이 두 개의 검을 마저 못 갖고 와서 안타까워하는 모습입니다. 자만심의 카드입니다. 그리고 연인이 있다면 삼각관계일 확률이 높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 연인에 관련된 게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소개팅이나 결혼식을 할 수도 있죠. 음. 아, 근데 참 구설수도 그렇고 다음 주에는 조금 힘든 한 주가 되겠지만 이렇게 또 행복한 운이 따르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은둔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